안녕하세요 여러분, 잔잔한 달입니다. 오늘은 패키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고요. 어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패키지는 뭐 에프씨를 사용해서 패키지를 구입하는 게 아니라 에프씨를 좀 사용하고 난 뒤에 이제 마일리지를 받으시게 될 텐데, 이제 마일리지 패키지를 한번 리뷰해볼까 해서 영상 찍어볼까 합니다. 이번에 이십일 챔피언스 시즌이 나오게 되면서 어, 마일리지 연쇄 상품이 하나 나오게 됐습니다. 이십일 런칭 패키지라고 소개는 돼 있는데 뭐 여기에서 얼마가 뜰지 약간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예전에 블랙라벨 비피 주머니 연쇄 상품도 리뷰를 했었는데 그와 또 별개로 이번에는 이제 런칭 패키지를 한번 리뷰해 볼까 합니다. 우선은 구입을 하고 빠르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다 받게 됐는데요. 거의 한 육만 마일리지라는 어, 상당히 좀 많이, 거의 한 육십만 원어치를 좀 질러야지 좀 구입할 수 있는 패키지인 것 같은데, 기존에 이제 마일리지를 모으셨던 분이나 아니면 좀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은 아, 좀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우선 패키지를 한번 받고 나서 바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삼억에서 사십억 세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억, 사억, 삼억, 한 십이억. 우선 비피만 거의 한 십이억 정도 먹게 되었고, top price 오백, 삼 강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트라이커, 그 다음에 은비와 팔억, 한 이십오억 정도, 삼십칠억. 뭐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. 개인적으로 좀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이거는 보너스로 주는 일에서 오 강 팩. 아틀레티코 누구지? 어, 헤이닐도 선수 사 카 뜨면서 한 십일억 떠주고, 그 다음에 지에시 선수 합쳐서 한 십오억 정도, 거의 한 지금까지 도합 오십이억입니다. 나쁘진 않아요. 한 육만 마일리지에 이 정도 뜨는 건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, 어, 이제 제대로 된 메인팩 이십일 챔피언스 시즌 top price 백오십. 아, 좀 이번이라도 아, 좀 과감하게 좀 먹어줬으면 좋겠는데, 어, 하킴이네요. 일 카 뜨면서 한 이억 정도 떴고, 아, 역시 top price 백오십이라고 해도 워낙 선수가 많기 때문에 필포든 맨디 뜨면서 한, 한 오억 정도 뜨면서 한 오십칠억, 한 도합 한 오십칠억 정도 떴습니다. 뭐 수수료를 좀 뗀다고 한다면은 약간 더 낮아지겠지만 한 오십억 정도 먹었다라고 좀 생각이 들겠지만, 그래도 육만 마일리지에 오십억 웬만하면은 어, 십오만 마일리지에서 오만 마일리지 할인을 하는 어, 토티팩이 조금 더 어, 효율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, 뭐 거기서 망할 수도 있고 거의 대박을 칠 수 있는데, 뭐 개인적으로는 웬만하면은 마일리지는 좀 최대한 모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번에 패키지를 까면서 어느 정도 뭐 기준점은 좀 잡힐 거라고 좀 생각이 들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